아마 열 명 중 아홉 명은 맨날 퍽퍽한 삼겹살을 고르고 있을 겁니다. 제가 정육점에서 일할 때 단골한테만 알려줬던 꿀팁인데, 삼겹살 고를 땐 이 오돌뼈 하나만 기억하세요. 보통 삼겹살은 이런 모양으로 나오는데 이걸 세로로 얇게 썰면 우리가 아는 모양이 나옵니다. 여기서 앞쪽에는 지방과 살코기 마블링이 가장 예쁘고 식감도 쫄깃하며 고소한 데 비해 뒤로 갈수록 근육이 많이 쓰이는 뒷다리 쪽이라 근육 섬유가 거칠어서 식감이 퍽퍽해집니다. 씹다 보면 화날 수 있어요. 그럼 앞쪽 고기가 더 맛있다는 건데 우리 눈에 다 똑같은 삼겹살을 어떻게 구분하냐? 바로 오돌뼈의 크기와 위치입니다. 삼겹살에는 오돌뼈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가장 맛있는 부위를 자르게 되면 비교적 오돌뼈의 크기가 크고 사이드에 위치해 있는 반면 점점 뒤로 갈수록 오돌뼈의 크기가 작아지고 중앙 쪽으로 가거든요. 그리고 퍽퍽한 부위는 오돌뼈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돌뼈가 싫어서 없는 부위로 고르고 계셨다면 퍽퍽하고 질긴 고기만 먹고 계셨다는 거죠. 그래서 운이 좋으면 이렇게 사이드 쪽에 큰 오돌뼈가 모인 고기를 발견할 수 있답니다. 실제로 오돌뼈가 있는 앞쪽과 없는 뒤쪽의 고기를 친구한테 먹여봤는데,
우와, 지방이 약간 아삭아삭하고 엄청 쫄깃한데요?
그치?
이거는 딱 봐도 퍽퍽해 보이죠?
음, 아, 식감 좀 질겨 확실히.
질기지?